재밌었어요.
아, 경민이 거였구나, 이게.
시작하십시오.
네. 네, 이번 유닛 7은 네, 척추에 관한 얘기죠. 특히 이런 질병들에 관한 얘기를 소개하고 척추의 기능에 대해 몇 가지 소개를 하는 유닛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척추는 우리 몸을 지탱하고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줍니다. 그러나 오늘 이번에 척추에 대해 한번 알아봅시다.
음.
자, 척추의 인간의 진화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여기는 이 호랑이나 뭐 다른 포유류들, 그리고 이런 원숭이나 이런
호랑이, 개,
십자수 아니게요?
개가 있습니다.
<laughs> 십자수 그림 같다.
네, 이렇게 이런 동물하고 인간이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또 지능이 좀 뛰어나다는 것 빼고는 뭐가 다를까요?
음.
생각을 해보면.
음. 인간은 두 발로 걸어 다니고요.
네.
저분들은 네 발로 걸어 다니네요.
동물농장, 동물농장.
자, 박수를!
박수!
와.
자,
동물농장! 두 발은 나쁘고 네 발은 좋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다 네 발로 걸어다니는데 인간만 지금 두 발로 걸어다니고 있습니다.
동물농장. 원숭이도 네 발로 걷나요?
외톨이. 자, 사람도 맨 처음에 창조되었을 때 두 발로 기어다녔다고 합니다.
외톨이.
음.
두 발로 발로 기어?
그러나
두 발로 기어?
두 발로 기어다니니까?
두 발로 기어다녀.
네, 처음에 기어다녔다고 합니다.
신기하다.
네.
신기하다.
근데 우리가 일어서고 좀 발달하게 된 계기는 아무래도 동물 같은 천적들 때문일 텐데요.
음.
이제 인간 처음 창조됐을 때 이제 천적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땐 도구도 얼마 없었고, 그랬는데, 그런데 이제 빨리 달려가겠죠.
지미집.
좀 피하고 도망치려면 빨리 달릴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는데 기어다니면 너무 복잡했겠는데 이제 일어서서 이제 직립보행을 할 수 있는 그런 것으로 발전이 되었습니다.
지미집, 지미집. 지미집.
음. 직립 보행의 가장 큰 장점은 사실 손을 이용해서 어떤 도구, 디바이스를 사용할 수 있음에서
네.
제가 하려던 말입니다.
비롯됐어요, 사실은.
네, 논평 감사합니다.
첼시.
자, 척추의 역할은 우리 몸을 무거운 몸을 지지하는 것입니다.
음, 음,
만약에 척추가 없다면 우리의 몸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없겠고 또 흐물흐물해지겠죠, 이렇게.
음, 음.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무거운 몸을 지탱합니다.
오징어.
이렇게 다른 우리 몸을 지탱하지만 지지한다는 건 우리 몸을 딱 맞춰주는 것이거든요. 그런 게 바로 발과 척추의 차이점입니다.
음, 음,
하지만 둘 다 우리의 무거운 무게를 지탱하는 공통점이 있겠지요.
음,
자, 근데 요즘 의학 프로그램 보면 허리가 아픈 사람을 많이 보입니다.
음,
다리가 나쁘지 않은 말입니다.
이런 목 같은 것도 다치는 사람들이 많은데 오늘 한번 이런 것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척추측만증.
음,
자,
아이고 허리야.
네. 척추 측만증하고 허리하고 목 디스크가 있는데요.
음,
우선 척추 측만증은 이렇게 원래는 정상적인 척추는 이렇게 곧게 서고 또 목 쪽이 좀 아래로 내려가야 합니다만 이렇게 뱀처럼 이렇게 구불구불하게 목 척추가 있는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음,
자, 이런 것은 물론 그 사람의 어떤 잘못된 것도 있겠지만 가장 큰 주원인은 유전적인 것 혹은 선천적인 것이라고 합니다.
음, 음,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이상하게 태어나는 것이죠.
음,
엄청 힘들겠죠.
네.
아프리카
이렇게요. 자, 또 목 디스크하고 허리 디스크하고 척추 측만증이 다른 점이 있는데 우선 허리하고 목 디스크는 거의 증상이 같습니다.
음, 음,
허리 디스크는 어떤 한 지점에 무게가 쏠려서 계속 행동이 계속 지속될 때는 이렇게 무리가 가해져서 계속 이렇게 축적되면 이제 디스크가 걸리게 되는데요.
음, 음,
자, 척추 이런 허리 디스크나 목 디스크 같은 거의 주 원인은 바로 우리의 잘못된 자세입니다. 또 이렇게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 허리를 구부리고 목을 꿰고 목에 이렇게 잠을 자고 또 매우 안 좋은 그런 습관을 가지고 있는데요.
음, 음, 음,
이렇게 우리의 뼈가 꾸부정하게 됩니다.
음,
자, 그렇다면 왜 환자들이 요즘 같은 현재 세대에 늘고 있는 것일까요?
아, 진짜.
바로 그 원인 중 하나는 의자, 그리고 책, 그리고 이거 유튜브에 올리는 건데 왜 광고를 왜
아, 씨, 애플마크. 애플마크. 애플마크.
네, 뭐라고요?
해요? 자, 의자, 그리고 책, <laughs> 그리고
뭐야. 본 동영상을 간접 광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laughs> 뛰어야겠다.
네, 컴퓨터입니다.
컴퓨터.
음,
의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편히 앉을 수 있지만 당연히 무리가 가겠죠.
맥킨토시.
특히 서 있을 때보다 앉아 있을 때 척추가 2배 정도가량 더 무게가 쏠린다고
음.
지금 아발론 의자에 없어요.
하니까 네, 매우 위험합니다.
Interesting.
이렇게 책을 보면 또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매우 허리가 목이 뻐근하고요.
음,
왜 여러분 이런 경험 있지 않습니까? 시험을 보다가 계속 이렇게 보다 이렇게 하다 보면 매우 허리가 뻐근하죠.
우두둑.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이제 큰 병으로 발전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허리가 뻐근하죠? 여기가 허리인가? 허리가 뻐근하죠?
또 이런 <laughs>
허리가 뻐근하죠?
네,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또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할 때 많이 쓰니까 특히 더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5분 왜 더
음,
경과했습니다.
위험해?
뭐 그렇죠. 특히 이런 책 같은 것도 또 이렇게 보기 때문에
아니, 왜?
맞습니다.
요즘은 또 전자책 같은 아이패드 같은 그런 게 많이 발달되고 있죠. 네, 그래서 우리가 고쳐야 할 점은 이렇게 올바른
갈락시터.
와우.
자세입니다. 네, 허리는 이렇게 90도 각도로 하고 지금 이게 뭡니까, 지금?
아, 이거. 완전
자, 이렇게 잘못된 우리의 병을 유발합니다.
잘못된 자세.
이렇게 허리를 꾸부정하게 구부리고 이렇게 하는 것도 매우 안 좋고요. 자, 이렇게 팔꿈치 각도는 90도 내외, 90도 각도 내외로 하고 4cm 이상 모니터에 떨어져 있으면 됩니다.
음,
또 무릎 각도도 90도 이내에 80cm 그 두께를 유지하고요. 또 이렇게 발 받침대가
음,
깊게?
있으면 매우 편합니다. 우리 허리에도 좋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꾸부정하지 않고 이렇게 의자에 딱 붙어서 앉는 것이 가장 큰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이렇게 네, 의자 광고인데. 자, 척추가 편하게 하는 좋은 습관.
아, 저 이미지.
첫 번째로 컴퓨터를 하거나 책을 보고 의자에 계속 앉아있으면 20분마다 스트레칭을 해야 합니다.
음,
또 아침에 일어나고 나서 10분 스트레칭을 하고요.
음.
운동 전후에 스트레칭하고 그렇다면 우리의 척추를 지키고 또 유연성도 같이 기를 수 있습니다.
Right.
또 요즘은 또 노동일을 건축자재 같은 노동일을 하시는 분들도 그런 병이 많이 걸리는데 이런 거를 건축 그런 회사에서 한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Ah, nice.
감사합니다.
Very good. Well done.
이상 박경민 씨.
Well done. Who is next?
유튜브에 올려.